저는 이 교회를 다니는 재성입니다. 저는 초등학교 4학년 권희입니다.
민 이건희입니다.
성거초등학교를 다니는 김시우입니다.
저는 정빈이라고 합니다.
김민정입니다.
안녕하세요, 박가은입니다.
나 토마토도 싫어하는데.
아 진짜.
저는 저는 토마 토마토.
토마 토마토가 낫지 않나?
토마토마토?
그래도 생긴 게 토마토니까.
토마 토마토.
규빈이도 토마토마토?
네.
이게 뭔데?
토 맛.
아 토마.
토마토를 먹겠다는 거네.
어.
어, 그렇지.
그래도 생긴 게 토마토니까
그래도 사람이니까 그걸 아 그걸 먹을 순 없지.
토를 먹겠다?
네, 저도요. 저도요. 저도요.
그냥 물처럼 이렇게 따라가서.
학교 수업.
학교 수업이요. 학교 수업.
성경책이요.
왜 성경 설교 말씀? 승용이는?
제가 교회 다니니까요. 재밌긴 해. 성거초등학교보다 학교보다.
학교 수업 맨날 듣는데.
성경 말씀이 낫지 않을까요?
성령 말씀.
새로운 건 언제나 해도
설교 말씀. 학교 건 이미 다 배웠으니까.
오, 다들 설교 말씀?
봐, 봐, 봐봐. 수, 수, 수업에 수업에 선생님 몰래 딴짓 할 수 있어 난.
3교시가 있어. 그러면 수학을 다 해. 아니 근데 앞에 키 작은 애가 있으면 그럼 어떻게 따지세요? 키 아주 큰 애가 있어요. 딴 했어야지.
그니까, 그니까.
자, 딱 결정하세요. 교회!
아 그래 교회 교, 교회 교회로 바꿨어 교회 교회 교회.
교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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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회
어른.
어린이.
어린이.
어린이 엄마 사주는 밥만 먹으면서 잘 그냥 놀면 되잖아요.
은정이는 왜 어른이야?
음, 학교 다니기 싫어서요.
학교를 가면 째면 돼요 그냥. 학교 오자마자 그냥 출석 부르고 그냥 다 째면 돼요.
그런 적 있어?
아니 별로 없어.
어 어른이 나요. 일찍 안 일어나세요.
어른이?
일 안 가서? 아 백수면
어, 그럼 직장 생활 해야 되는데?
어, 이게 더.
나쁘지 않아요.
벤치에서 누워서 자.
어, 그 제가 생각한 벤치 그거 맞죠? 공원에 막 그 뒤에 그 받쳐주는 거 없어요?
어, 의자, 의자.
받쳐주는 거 없어요 뒤에 그거?
있어, 있어.
있어요?
어 인정 벤츠 벤치 벤치
그러면 그러면 벤치요 벤치.
선생님, 선생님, 근데 벤치에서 자는 게 겨울이에요, 여름이에요? 이불이 없어요, 있어요?
벤치 서서 자면 다리에 힘이 없어서 후들거려요. 어 축구도 못해요.
근데 막, 막 모기, 모기 물리고, 막 벌레 갑자기 막 기어 올라와.
괜찮아요.
아 괜찮아
괜찮아요. 긴팔 긴바지 긴팔 긴바지.
아 저는 서서 잘 건, 서서 자는 게 낫지 않나요?
저 서서 잘게요. 저는 서서 잘게요.
벽에 기대고 서서 자면 되잖아.
아 얘들 뭐예요?
아, 이거 다리 힘이 풀리잖아. 그냥 이- 야 얘들아 그냥 이렇게 자.
서서 잘 거야?
저는 벤치요.
집에선 저는 온도를 조절할 수 있잖아.
벤치에서 누워서 잘 거야?
이하나 경사님이 이렇게 얘기했어. 그냥 돌베개 자는 게 낫다.
자, 그럼 다들 벤치에서 누워서 한 달 자기?
네. 예.
네. 겨울.
여름.
겨, 겨.
겨울 할래요.
저 겨울 할래요.
왜냐면 여름이 모기가 엄청 많고 매미가 진짜 맴맴맴 이러면 진짜 스트레스 받아요.
저는 여름이요 여름.
낮잠 자는데 진짜 매미가 맴맴맴 이러면 진짜
나 나 나 나는 낮잠을 안 자.
야 근데 야 매미 매미
그 그냥 난 얘랑 놀아 얘랑.
저는 겨울.
겨울?
붕어빵.
겨울이요.
겨울?
여름. 겨울 나쁘지 않을 것 같아.
여름이 왠지 알아요?
수영을 갈 수 있기 때문에.
워터파크를 갈 수 있잖아.
아니지 수영장 갈 수 있지 계곡이랑.
어 맞아.
아 따뜻한 워터파크도 있어.
따뜻한 워터파크가 왜
내가 만들면 되지 뭐.
사랑합니다. 겨울 사랑해요. 아주 사랑해요.
여름 여름 여 여름 사랑해요.
사랑해요.
이러는 거 아니야?